저희가 조금 더 빨리 만날 수 있었어요. 한 삼 년 전에 저희가 이제 섭외를 드려가지고 응답을 하셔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바로 다음 날 얘기를 하셨다고.
맞아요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
아니 그럴 수 있어요.
아니 근데 저희도 이해를 해서, 왜냐면 이 저기 유퀴즈 때문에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좀 드라마인가 영화 찍고 있는데 연기가 안 된다고.
아, 예.
아.
그 정도였어요?
어, 계속 어, 유퀴즈, 유퀴즈만 생각을 하니까 이게 좀 떨려가지고 약간 촬영을 해야 되는데
어, 어. 떨려가지고. 어, 그렇죠.
예.
어, 이거 죄송한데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
그래서 저희도 아 이게 얘기를 듣고 아 그러면 그러면 알겠다.
아,
아니 왜냐면 저희가 연기에 본업에 지장을 주면서까지 이 섭외를 할 수는 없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.
예.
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 아닙니다. 아니 이게 오늘 좀 어떻게 이렇게 삼 년 만에 마음을 좀 먹게 됐는지.
아, 일단은 그 드라마를 이렇게 방영을
아 맞아요.
어.
우리와 동시간대였잖아요.
아,
아 어쨌든 아유 이게 또 드라마가 선화 씨하고 예, 잘 됐어요.
예, 지금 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서 네.
아 축하드립니다, 태구 씨. 예, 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너무너무 미안하다고.
미안한 거 말고 그 전에.
좋아한다고.
애기야 가자!
왜 이래요?
칠월 배우 브랜드 평판 일 위, 삼 주 연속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일 위.
그래서 일단 예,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너무 감사하게 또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나와야 음, 나오, 나오, 나, 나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어, 예, 예. 예, 예. 아, 그렇군요. 이제 드라마 이제 얼마 안 남았죠?
어, 네, 이제 다음 주에 끝납니다.
아, 그렇구나.
아, 벌써 이제.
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그런 인사를 좀 저희 유퀴즈에서 또 하면 좋겠다.
아, 네, 네. 네.
예. <laughs> 뭐 좋죠, 뭐. 동시간대 경쟁은 또 했지만.
저 좋아지셨다가 다시 좀, 좀 어두 불편해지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
네. 네. 어, 예, 너무 괜찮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게 조금 지나면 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괜찮아요?
네네.
그 진짜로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께 인사를 한번 해주세요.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 놀아주는 여자 어, 이렇게 어, 재밌게 봐주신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 <clears throat>
<laughs>
근데 진짜 솔직하다. 감사 인사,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고 진짜 거짓말은 잘 안 하시는 스타일 같아요.
어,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.
아, 그죠, 그죠.
네.
태구 씨도 좀 최근에 한 거짓말 같은 거 있어요?
최근에 거짓말? 아, 위에서 별로 안 떨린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아. 떨리, 굉장히 떨리는데.
<laughs> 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 네. 어, 편하게 해주실 것 같아서. 안 괜찮아 보이나? 근데 <laughs> 괜찮, 괜찮은 것 같은데. 근데, 지, 근데 지금은 진짜 좀 편해졌습니다.
아까는 안 떨린 줄 알았는데, 그죠? 네. 아, 그랬어요?
네.
어.
어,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아까 처음에 여기 오프닝에서 들어오셔서 지금까지 큰 변화 없는 것 같아요.
아닌데?
아니에요?
네.
진짜 편안해졌어요?
약간 편해졌어요.
아, 약간?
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니 그 요즘 진짜 엄태구 씨가 바쁩니다. 이게 맞아요. 놀아주는 여자가 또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또 사랑을 받으면서 아, 요즘 인기 좀 실감하시죠?
어, 그 이렇게 기사나 인터넷으로 보는 거는 네, 그런 걸로는 이렇게 실감을 합니다.
예, 예. 아니 이게 저 요즘 그 댓글이 또 요즘 엄태구 씨가 이런 댓글 또 꼼꼼히 좀 살펴보시죠.
아, 네, 댓글 보죠.
어, 기억에 남는 댓글 있습니까?
약간 꽁냥꽁냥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 엄태구 나는 솔로 보는 것 같다고 누가 그러셨는데 윤아 씨 좋아해요.
예. 아.
어? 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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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? 어, 어머, 어떡해.
그게 저희한테는 되게 칭찬이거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약간 리얼하게, 리얼하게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로맨스가 의외로 태구 씨가 잘 어울려요.
아, 고맙습니다.
스스로에게도 좀 도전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을까요? 어땠을까요?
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매 작품이 사실 도전이긴 한데 너무 다른 거라 그래서 조금 겁이 났는데 그래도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습니다.
아, 그래요? 음, 음. 음. 네. 아.
팔 개월을 촬영했는데 어, 단 하루도 쉬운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업 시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그 순간에 잘 해내야 나중에 볼 때 편하니까 그 순간에 어색해서 잘 못하면 나중에 볼 때 더 괴롭거든요. 그래서 몇 번 저지르다 보니까 그 현장 공기에 좀 취해가지고 더 막 했던 것 같습니다.
잠깐만요.
갑시다 우리 애기. 오빠가 라면 끓여줄게. 변신 수고하기래.
어, 얘기 들어보니까 어, 어머님께서 여기 또 유퀴즈 출연하는데 여기 좀 마음 먹는데 좀 그 어머님이
네.
어.
큰 역할 하셨다 그래요.
아, 너무 나오고 싶은데 이제 좀 겁이 나고 이게 약간 나오고 싶은데 겁이 나고 그랬는데 그날 이제 대답을 드려야 되는 날이었는데 갑자기 엄마 소원이라고 해서 그냥 생각 안 하고 끊고 나가겠습니다.
어. 어, 어, 그쵸, 그럴 수 있어요. 음. 아, 근데요. 아, 진짜?
이렇게
야.
했습니다.
아니 근데 어머님 한마디에 또 그렇게 또
엄마 소원인데 뭐든 할 수 있지 않을까.
아, 효자구나.
이런 거에 이런 거에 또 우리 또 팬 여러분들이 확 심쿵한다고 이거
아니, 효자는 아닌데. 아니에요.
아.
네.
이거 와, 이거 한마디에. 아니 최근에 그 저 어, 부모님 모시고 여행을 다녀오셨다고요.
아, 네. 네.
아, 효자시네.
아, 야, 이건 뭐.
아, 그건 아닌데 처음 가봤습니다.
아, 처음 가 어떠셨어요?
저는 막 이렇게 두 분이 즐거워하시고 저는 막 즐겁진 않았는데
음. <laughs>
<laughs> 아.
<laughs> 근데 다녀와서 되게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또.
아.
어 근데 벌써 이렇게 좀 편해졌습니다.
예. 예.
아, 그래요? 어.
못 느끼겠는데요.
어, 그래.
<laughs>
아, 근데 한 개 표정이 좀 밝아지신 것 같긴 한데.
아, 그래요, 그래요?
예, 예, 예.
아, 못 느끼겠는데 벌써 편해졌어요?
네, 조금 이제 네네.
아까보다는. 아, 다행입니다. 아니, 그 태구 씨가 항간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평소 시력이 안 좋은데도 렌즈를 안 끼인다. 뭐 안경을 안 쓰고.
아, 평소에는 끼고 다니는데 이제 촬영할 때는 안경을 벗고 갑니다.
네, 네. 아, 왜요, 왜요?
뭐 일단 약간 이렇게 농담으로 말씀드렸었는데 눈에 잘 뵈는 게 없어서.
아, 뿌옇게 조금.
네, 그래서 연기할 때
아, 좀 주변을 신경 오히려 안 쓰니까.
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오늘도 렌즈 안 끼셨어요?
네, 네.
지금 그럼 전체적으로. <laughs>
<laughs> 네, 그래 약간 뿌엽니다.
아, 지금 카메라 감독님 얼굴 지금 잘 안 보여요?
아, 그래요?
어, 약간 형태랑 <laughs>
<laughs> 전체적으로 이게 형태만 보이는구나.
아, 그러면 예.
저도 지금 안 보여요, 잘?
아, 너무, 아, 이거 너무 신기하고.
예, 예. 아, 그래요?
네.
어, 지금 저는 잘 보이시고.
아.
아, 너무 네, 네, 똑같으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보내줘. 뭐 기자도 아니고 서울 택시도 아닌데 뭐 어쩌게. 보내.
아니, 그 태구 씨는 좀 어떻게 좀 배우를 이렇게 아, 하시게 된 건지.
아, 처음에 시작은 아, 그 친구가 같이 학원 가자고.
연기학원이요.
예, 예.
어.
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멋있어 보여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
아. 아니, 근데 학교를 공군항공과학고를 나오셨어요?
아, 공군기술고등학교라고 이렇게 공군 하사관을 양성하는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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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학교거든요.
그 직업군인이 되실 뻔한 거네요?
네네, 맞습니다.
오.
어, 근데 그러면 그 길을 가지 않고 연기자 길을 걷게 되신 겁니까?
네네. 네, 이 학년 때 이제 학교를 나왔는데 군사 소속이어서 이제 전학이 잘 안 됐었어요.
음. 아.
그래서 검정고시를 보게 됐고, 네, 그래서
아, 그렇군요. 별명이 좀 있었습니까? 학창 시절에?
골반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,
골반?
골반?
네, 그래서 골반이 좀 넓어가지고.
왜요? 아, 골반이 넓어서 골반.
네, 네.
<laughs> 아,
어. 저는 보통
아, 근데
저는 몇 학년 몇 반 뭐.
예, 예, 예.
아, 그게 아니고 골반이 넓어.
아니, 아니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정복을 입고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
아,
아.
안에 눕고,
다 넣고 다니니까 위에 셔츠를.
또 보통은 이름으로 많이 별명을.
어.
뭐 엄지공주 막, 아 근데 좀 <laughs>
엄지공.
아, 귀엽다.
아니 잘 기억이 안 납니다.
예.
너무 오래돼서.
아,
네.
어.
골반.
네.